안개가 내려앉은 마을의 풍경. 양정옥. 안개가 내려앉은 마을에선 시야가 앞을 가려 아무것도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요. 그 마을 사람들은 으레 그러려니 하면서 똑바로 보는 것을 피하려 했지요. 오직 하나밖에 모르는, 단지 한 길밖에 모르는 여인이 있었답니다. 우연히 안개 내려앉은 마을로 이끌려 옮겨져 온 어느 날, 고요한 나날이 흐른 뒤 그 안개 내린 마을은 적막이 흐르고 고요 속에 침묵이 흐르고 냉담하고 냉혹한 현실을 맞게 되었다더군요. 안개 내려앉은 마을에서 안개에 젖어 똑바로 걸을 수 없던 그는 떠나가게 되고, 인생은 연습이 아니고 결혼과 가족 또한 연습이 아니며 사랑은 연습이 필요하더라.